정말 제대로 된 소머리 국밥을 먹고 왔습니다. 시장 근처라 오다가다 본 집인데 간판이 핑크색이라서 미용실도 아니고 국밥집 간판이 왜 저래? 라고만 생각했던 집입니다. 소문난 소머리 국밥이란 집이고요. 구 호선 신방화역 일 번 출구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 아무 기대 없이 들어갔다가 인생 소머리 국밥을 먹고 왔습니다. 역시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메뉴는 소머리 국밥 딱 하나입니다. 만 천 원이고요. 혹시 비싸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끝까지 보시고 다시 생각해보세요. 깍두기, 배추김치, 고추, 쌈장입니다. 고추가 땡초입니다. 많이 매우니까 조심하세요. 국밥 나왔습니다. 뽀얀 국물에 대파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고기양을 보려고 휘적거렸습니다. 건더기가 정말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국물 진짜 끝내줍니다. 나도 모르게 나오는 소리. 부들부들하면서도 쫄깃한 고기입니다. 소스에 찍어 먹었습니다. 깍두기 맛이 국밥에 아주 잘 어울리는 달콤한 신맛입니다. 국물과 함께 고기를 건져 먹고요. 깍두기도 올려서 먹고 김치도 올려서 먹었습니다. 역시 국밥엔 김치보다는 깍두기입니다. 여기는 화요일, 토요일 휴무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두 시까지 다섯 시간, 주 오 일 다섯 시간 근무니까 일주일 동안 스물다섯 시간만 엽니다. 그나마도 재료 떨어지면 일찍 닫습니다.
몇 시요? 열두 시 십 분쯤이요? 네, 알겠습니다. 남겨놓게 보세요.
재료 소진되면 못 먹으니까 미리 전화해서 남겨달라는 전화가 계속 옵니다. 이제 국물 맛의 변화를 좀 줘봐야죠. 후추를 뿌리고 후추가 고르게 퍼지게 잘 섞어줍니다. 밥을 말아야죠. 마지막 한 숟갈까지 싹싹 긁어서 넣습니다. 후추가 밴 국물에 고기를 먹고 깍두기도 올려 먹습니다. 여기 깍두기 정말 좋네요.
This is your last chance. You take the blue pill, the story ends. You take the red pill, stay in Wonderland. Remember, all I'm offering is the truth.
전 깍두기 국물을 선택했습니다. 국물색이 예뻐졌죠. 색만 봐도 아시겠지만 여러분이 상상하는 바로 그 맛입니다. 국밥의 깍두기는 정말 포기가 안 되는 맛이네요. 국물이 시원해서 들이켰습니다. 밑에 남은 밥을 먹으려고 그릇을 세웠습니다. 국물이 좋으면 저절로 그릇을 세우게 됩니다. 혹시 애매한 시간에 오시게 되면 미리 가게에 전화해서 재료가 남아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는 구 호선 신방화역 일 번 출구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소머리국밥집 소문난 소머리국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맛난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